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, 윤브입니다. 자, 이번에 로아에서 설맞이 패키지로 설명하고 여러가지 현질 패키지들이 나왔는데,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알아볼 것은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일단 보시면 여러가지 패키지가 나왔어요. 아바타하고 뭐 복주머니, 뭐 여러가지 다른 생기나 도약의 정수, 호감도 이런 거 있는데, 지금 제가 다 효율을 계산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여기 복주머니에서는 빨간 복주머니, 보라 복주머니, 분홍 복주머니가 딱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, 나오는 확률은 다 삼십삼 퍼센트로 다 같아요. 일단은 빨간 복주머니에서는 옷감 열네 개, 페온 열 개, 전용팩 열다섯 개, 그 다음에 메넬레이크에서 열다섯 개를 줍니다. 이것들의 가치를 대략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옷감은 저걸 나온 걸 팔기만 했을 때 제일 싼 아바타 가격으로 이제 이천이백 골이 나왔고, 페온은 백 크리스탈 환산해보면 약 천구백 골, 전용팩에서 정가 나올 확률이 이십 퍼센트니까 약 삼만 골 정도의 가치가 있고, 카드 경험치 열다섯 개 플러스. 그 다음은 보라 복주머니에요. 보라 복주머니에선 페온 백 개, 전용팩 다섯 개, 삼 티어 보석 이십 개, 그 다음 옷감 열네 개를 줘요. 페온 백 개는 팔백오십 크리스탈, 환산해보면 만 육천백오십 골드가 나와요. 그 다음 전용팩은 약 만 골드 가치, 삼 티어 보석은 제일 싼 거 기준 이백 골이 나왔어요. 경매장 가격. 그걸로 이십 개 해서 약 사천 골. 그 다음 옷감 열네 개짜리 아바타 나온 거 팔면 이천이백 골. 그래서 나온 골드가 삼만 이천삼백오십 골드가 나왔어요. 마지막으로 분홍 복주머니 전용팩 열 개, 항아리 일곱 개, 그 다음 옷감 사십다섯 개, 페온 삼십 개를 줍니다. 이것의 가치를 매겨봤을 때 전용팩은 약 이만 골드, 항아리는 칠백 크리스탈, 이걸 바꾸면 만 삼천삼백 골이에요. 그 다음 옷감은 나온 걸 다 팔기만 해도 육천육백 골, 페온 삼십 개는 이백칠십 크리스탈로 환산해보면 오천백삼십 골드가 나와요. 분홍 복주머니는 약 사만 오천삼십 골 정도가 나옵니다. 일단 뭐 복주머니 그 전체적인 값어치가 좀 높아요. 효율이. 이 화폐거래에서 백 대 천구백 기준으로 로얄 크리스탈 삼만 삼천을 쓰면 약 이만 이천팔백 골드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걸 보면은 모든 복주머니가 다 나와도 다 이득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어떻게 봐든 이 복주머니는 사실 분들은 뭐 사시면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른 패키지를 한번 보죠. 자, 밑에서부터 일단 염색 시약이, 저걸 원래 삼십 개, 열 개, 열 개를 따로 저렇게 살려면 원래는 백칠십 크리스탈인데 크리스탈 백 개로 팔고 있고요. 자, 일단 사실 분들은 사시면 이득입니다. 그 다음에 도약의 정수, 여기 안에 도약의 정수 오십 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원래는 도약의 정수가 열 개에 백 크리스탈인데 오십 개에 이백 크리스탈, 삼백 크리스탈 이득 봅니다. 사실 분들은 진짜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 생기도 여기 안에 이십 개가 들어가 있는데 중급으로 원래 마리샵에서 사면 다섯 개에 백이십오예요. 근데 이십 개를 주니까 저것도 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득이긴 해서.
아니 근데 뭐 저건 숙취를 늘리는 거라 저는 사진 않을 듯. 그 다음에 설맞이 호감도 상자 구성품은 유물 호감도 한 개랑 전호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일단 이거 마리샵 기준으로 전호가 한 개당 팔십삼 크리스탈, 전호 세 개만 해도 지금 이백사십구 크리스탈이에요. 거기에 유물 호감도를 하나 더 준다? 이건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이그네아나 뭐 그런 호감도 아직 다 못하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이득이라 생각하고요. 그 다음 현자의 가루. 이거 약간 함정이거든요. 이거 현자의 가루가. 현자의 가루 오십 개가 들어가 있는데 삼백 크리스탈이에요. 경매장 가격으로만 봐도 한 개당 백이십 개인데 오십 개 하면 육천 골드 나오거든요. 그때 화폐거래소 그 크리스탈 백 대에 천구백 가격으로 생각하면 삼백 개 사면 오천칠백이란 말이에요. 수수료 빼면 이건 약간 함정이라고 생각하십니다. 이거 가루는 그래서 뭐 거의 원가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. 뭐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되고 안 사실 분은 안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그 다음 이게 설맞이 그 배템 상자를 또 줘요. 그래서 저거 이십 개씩 다 계산하면 저것만 사백 크리스탈이에요 일단. 그 다음에 일단 빛정가는 한 개당 육십 골드에 스무 개 천이백 골입니다. 그 다음 빛만능 한 개당 사십 골드 해서 열 개 사백 골드, 빛점토는 한 개당 삼십오 골 열 개에서 삼백오십 골드, 비담수 한 개당 사십 골드에서 열 개 사백 골드. 이것만 해도 일단 배템 상자는 저 사백 크리스탈 가격만 해도 일단 이거 오천오백 원 파는 거 지금 무조건 개이득입니다. 이거 그렇게 막 부담된 오천 개당 오천오백이라서 이게 막 부담되는 가격도 아니라서 저는 약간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배템 지원 상자는. 다음 뭐 다른 패키지들은 사실 분들은 뭐 사시면 효율 엄청나게 좋은 상품들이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설맞이 패키지 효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마지막으로 한번 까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샀고 바로 사주고 빨간 복주. 아, 이거 그래서 확률 백 퍼센트 같은데? 일단은 이러면 카드팩을 많이 먹을 수 있어 좋죠. 편상이렇게 써주고 경험치 카드. 자, 여기 사십다섯 개 정카 아홉 개만 나와도 평타 이상. 일단 한 개. 오케이. 야, 아홉 개가 나왔어야 했는데 여섯 개. 일단은 카드팩에서 손해봤고요. 정카팩 하나씩 깝니다. 오케이, 세굽이 일단 한 개. 좋아요. 진저일. 구강, 아, 또 남바절이야. 오케이, 마운트. 세구빛.
오셨군요.
아만. 자, 일단 목감 세 번 할 수 있죠. 자, 갑시다. 모자. 지금 딱 모자만 없거든요, 전압이.
오케이, 옷감 다 망해버렸고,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어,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바.